저는 오늘 2025년 9월 3일을 내란 정당몰이 종식일로 선포합니다. 특검이 얼마 전 500만 당원의 심장인 당사에 쳐들어와서 당원 명부 강탈을 시도하더니 어제는 원내의 심장인 국민의힘 원내 대표실과 원내 행정실을 기습했습니다. 원내 대표실과 원내 행정국은 당의 전략을 진두지휘하는 핵심 사령탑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의 독재를 막아낼 최후의 보루입니다. 법의 탈을 쓴 정치 깡패들의 저질 폭력입니다. 국민의힘 사령부의 팔다리를 부러뜨리고 야당의 입에 재갈을 물리겠다는 저급하고 비열한 정치 공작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어제의 압수수색으로 더불어민주당의 내란 정당 무리가 빈 껍데기 뿐이라는 사실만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작년 겨울에 시작돼서 봄, 여름을 지나고 가을 바람이 불기 시작한 어제 특검이 들고 온 압수수색 영장은 그동안의 내란 정당 몰이가 그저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 사실만 자백하는 반성문이었습니다. 작년 12월 3일 저녁 몇 시간 동안 일어났던 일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국민의힘 원내 대표실에 먼지까지 털어가겠다는 것은 더불어민주당의 내란 정당 무리가 얼마나 허무 맹랑한 거짓 선동이었는지를 만천하에 드러낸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2025년 9월 3일을 내란 정당 무리 종식일로 선포합니다. 2025년 가을은 특별검사 좋은 석에 잠못 이루는 밤이 계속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